어, 여러분들, 제가 남들 무슨 방송하고 있는지 대충 가짜 도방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애덕님. 혹시 세 시간 이십칠 분 동안 방송하고 계신 건가요?
아, 아니요, 삼 분 이십칠 초 됐어요. 호호호. 자, 대충 크로마키로 무슨 방송하고 있는지 예측해보기. 음... 지금 화면을 보면서 뭔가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고 있다.
남궁혁 씨 뭐 대국민 사과라도 하고 계신 건가요?
<laughs> 아니요. 아, 이거는 집, 이건 닌자 공유하려고 그게 있는 거라, 어?
듣기로는 옆집 물청년도 한 시간 전부터 연습하고 있던디.
연습해도 이 서애덕의 상대가 되지 않지, 나한테. 음. 되게 덤덤한 표정으로 얘기하고 있고 눈을 좌우로 흔들고 있죠? 그러면 지금 볼 땐 제가 볼 땐 음, 곧 있으면 수박 게임이겠구만, 슬슬 세팅을 해봐야겠군 하고 지금 세팅 중에 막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채팅 한번 보면서 얘기하고 도네이션 답장해주고 하면서 지금 슬쩍슬쩍 지금 아이 컨택 하면서 진짜 최, 최소 멀티를 세 개 하고 있어요. 지금 멀티를 세 개 하고 있죠. 멀티를 세 개 하면 근데 아시죠? 멀티하는 사람들이 머리 안 좋대. <laughs> 그러니까 머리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혁군이 머리가 안 좋아진대. 머리에 좋지 않대. 그 행동들이. 근데 지금 쓰리 멀티를 하고 있음으로써 지금 미래에 대한 머리의 사용량을 지금 미리 때 대출해서 쓰고 있다. 지금 아주 큰일이죠. 예. 자, 이제 다음 분 한번 세팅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닌자 링크를 주신
구도가 마치 남궁혁 씨가 논란에 대해 해명하는 걸 중계하는 뉴스 같잖아요.
나도 버튜버 그 뉴스 <laughs> 뉴스 버튜버 있던데 그런 거 해볼까. 자, 다음 분 확인해 보겠습니다.
남궁혁 전문가 흐흐.
네, 다음 분, 다음 분 닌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, 아, <laughs> 뭘 먹고 있네요. 뭘 먹고 있어요. 야무지게 먹고 있네요. 아, 지금 여덟 시 합방 전에 빠르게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들어오려네. 에, 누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한번 저도 이제 닌자 세팅하면서 한번 <laughs> 알아보고 있는데 아주 야무지게 먹고 있죠. 먹으면서 하늘 한번 쳐다봐주고, 아마도 멀티 모니터가 위에 있나? 위에다가 이렇게 투 모니터를 달아둔 걸 수도 있겠네요. 위에다가 채팅창을 해놔가지고 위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, 그게 아니라면 만약 그게 아니라면은 오몽 누님께서 정말 외람된 말일 수도 있지만 키가, 하지만 그거는 테이블이 다 맞춰져 있겠죠? 그쵸 그쵸. 그럴 일 없겠죠. 테이블 위치와 의자 높이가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절대 아닐 겁니다. 뭐 아래에서 이렇게 위를 쳐다보면서 밥 먹는 이유는 아마도 위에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아마, 아마 <laughs> 해석, 해석이 되고요. 지금 뭘 먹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음, 좀 살기 위해서 먹는 것 같죠? 먹는데 그렇게 <laughs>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. 일단 입은 씻고 있지만 그냥 배를 채우는 요기거리 정도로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 행복함이 <laughs> 흘러나오지, 행복함이 흘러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음, 뭔가 시큰둥한 느낌도 있죠 지금.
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좀 피곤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놀려야겠다. 아쉽게도 아직 수아쿤의 닌자는 도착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게 또 해석을 해드릴 수 없네요.
뭐지, 여기 내셔널 지오그래픽인가요?
<laughs> 아, 닌자 세팅하면서. 자, 아까 그 사죄 크로마키 씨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어, 이제 웃고 있네요. 아, 논란 해명이 잘 풀렸나 봅니다. 논란 해명이 잘 풀렸나 봐. 입가에 미소가 다시 번지르르 흐르고 있죠, 지금. 생각보다 지금 일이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음, 음, 그래가지고 지금 마무리 후열 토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. 지금 웃음, 입가의 웃음뿐만 아니라 가짜 웃음은 입만 웃고 있는 걸 봐야 되는데 눈도 아까 같이 웃고 있었죠. 이 말은 지금 아주 즐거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음. 예, 다시 한번 누님 쪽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나요? 잠들었나요? 아래를 보고 위를 보고 좀 바쁘시네요. 시선이 정말 바빠요. 에, 이게 졸고 있는 거, 졸다가 밥, 오, 갑자기 정생, 뭐죠, 뭐죠, 뭐죠? 갑자기 나쁜 도네가 왔나요? 놀리는 도네가 왔나요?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밥 먹는데 갑자기 우리 방처럼 막 뽕빵빵 거린 건 아닐 테고 <laughs> 그런 건 아닐 것 같고 뭔가 열받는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여긴 아직 밥 먹고 있고요. 네, 다시 <laughs> 해명 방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눈이 좌우로 바쁘죠? 지금 잠시 입을 멈추고 뭔가 세팅하는 거에 열중이에요. 지금 오늘 아마도 수막이 뭐 수, 수박 비무제 이거를 급하게 만들어 왔는데 급하게 만들면서 이것저것 세팅을 만져보고 있는 느낌인 거죠. 지금 닌자 링크도 공유해달라고 한 걸로 봐서는 뭔가 이렇게 진짜 토너먼트 형식으로 대진표를 띄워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 대진표는 뭐 우리 쪽에선 준비를 못했으니 이따가 그 혁훈 방송을 동의 없이 한번 도방을 해볼 테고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어 <laughs> 아, 애덕이 파트너였으면 동의 받고 도방했을 텐데 파트너가 아니라, 아유 뭐 그런 말 아니고요. <laughs> 당연히 프로를 달고 있는 치지직 스트리머도 그러면 안 되죠. 말만 이렇게 했고 사정 동의를 받고 이제 보게 되겠죠. 우리도 이제 오늘 참가자다 보니까 뭐 비무제 참가자다 보니까 대진표가 어떻게 잡힐지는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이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도 이제 수아쿤의 닌자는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여기로 가. 주 뭐죠? 숨쉬어! 숨쉬어! 어떻게 된 거야? 잠깐 눈을 돌린 사이에 멈춰버렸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뒷정리를 하러 갔다던가 혹은 잠시 아무튼 자리를 비우는 상황이 생겨난 거죠. <laughs> 목에 음식이, 목에 음식이, 와! 살아났습니다!
오목 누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. 다행입니다. 오늘 합방에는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 해맑은 미소로 지금 물 마시는 것 같죠? 물을 마셔가면서 지금 살아난 것 같습니다. 목에 걸린 거 바로 넘겨가지고 웃음을 되찾은 오목 누님의 모습, 네, 잘 확인했고요. 다시 이제 또 여기 무리님 쪽으로 넘어가자면 어, 열심히 무언가 이야기하면서 또 세팅 중인 것 같네요. 네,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애덕, 애덕티비의 애덕속보의 애덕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수아쿤의 닌자는 다른 곳에 와 있었군요. 어허, 어허. 자, 여기 이제 다 새로운 티비 도착했고요. 새로운, 새로운 속보 전해드립니다. 이제 수아쿤이 살짝 그, 어, 좌측 삼십오 도 각도로 고개를 돌려가지고 무언가를 쳐다보고 있죠. 그리고 신의상을 입고, 네, 그 나풀거리는 머리를 휘날리진 않고 있지만, 예, 되게 이제 꺾인 비스듬한, 사실 저 뭐죠? 살기가 느껴지죠? 그 암살자 목 꺾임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애니메이션 보면은 그 암살자들이 죽이기 전에 좀 이 느낌 살짝 낭낭하게 들죠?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봤던 역시 태생이, 태생이 오타쿠인 오타쿠 순혈 가문의 자제답다. 역시 평소에도 호흡, 말할 때 행동 하나하나 모든 거가 오타쿠들이 파악할 수 있을 만한 행동들을 섞어가면서 역시 모든 오타쿠의 신에다운, 예, 그런 모습이네요. 별 얘기는 안 하고 있고 몸도 목도 살짝만 꺾여 있지만 여기에서도 지금 오타쿠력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. 반면에 일반인인 <laughs> 아니죠 아니죠 일반인인 이쪽 가보면 그쵸, 차이가 느껴지시죠? 차이가 느껴지실 겁니다. 모든 오타쿠의 신과 일반인의 이 살짝 목의 움직임까지도 이게 살짝의 차이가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뭐가 다르냐고요? 자, 보세요. 삼, 이, 일. 차이가 안 느껴지시나요? 차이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? 좌우를 볼 때 눈만 움직이는 무리민과 좌우를 <laughs> 볼 때 격렬하게 몸이 움직이는 이 오타쿠들의 이 차이 안 보이시나요? 이 버튜버, 이 모든 오타쿠의 신, 과연 이 한국 뿌리 깊은 버튜버 이 민수아님의 무빙과 그냥 <laughs> 외향인 같다고요? 저도 그냥 아무 말 해본 겁니다. 껄껄. 여덟 시까지 할 게 없길래. 재밌잖아요. 팔 분 남았네. 시간 순, 술술 지나가죠? 자, 다 이번 다음은 여기 다시 티비 오몽순이 티비로 와보겠습니다. 밥을 다 먹고 음, 음, 끄덕끄덕. 왜?
음, 아 그래? 아 근데 어쩌고 저쩌고 지금 예, 하얀, 하얀 건치 딱 보여주면서 해맑게 웃고 있죠. 지금 아주 좋은 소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이게 우측을 보다가 산, 상단을 보는 일이 되게 잦은데 진짜 모니터가 위에 있는 걸까요? 아니면 키 이슈일까요? 이 궁금증은 <laughs> 여러분들에게 돌리고 굳이 해결해 보진 않겠습니다. 키가 크다고 소문난 여기 모든 오타쿠의 신님과 여기 차광인 남궁혁 씨는 눈을 좌우로밖에 안 <laughs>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 세팅에, 그러니까 세팅의 문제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, 어?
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. 그 생각만으로 벌써 일 년이.
아이고, 초록초록님 일 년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거대 꿀단지 굴릴로. 그쵸. 근데 여기를 본 잠들었어요. 한창 식곤증이 올 나이죠. 한창 식곤증으로 많이 힘들어할 나이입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수박, 수박 디저트 먹기 전에 잠깐 잠들 수 있습니다. 잠깐 지금 너무 피곤한 나머지 잠든, <laughs> 잠든 모습이고요. 잠든 모습은 또 지켜드려야죠. 잠든 모습은 지켜드려야 되기 때문에 다른 티비 한번 또 보고 오겠습니다. 자, 무리민 티비의 남궁혁 씨입니다. 예, 좌우를 계속 확인하면서 아무리 봐도 왼쪽 모니터와 오른쪽 모니터 그리고 메인 컴퓨터 모니터 사이에 계속 방송 세팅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긴 해요. 근데 지금은 되게 우수, 웃, 웃고 있네요. 되게 재밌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모양인 것 같죠? 어. 자, 그럼 이제 모든 오타쿠의 티비 가보겠습니다. 모든 오타쿠의 티비. 제가 볼 땐 집중해서 지금 수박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움직이지 않는 초점, 한 곳만 응시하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저 살벌한 미소. <laughs> 지금 수박에 몰두와 몰두해 있는 민수아 씨로 추정됩니다. 오늘 무등산 수박을 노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어쌔신 그런 느낌. 자, 일어났을까요? <laughs> 어, 일어났습니다. 일어났습니다. 야, 기상. 다행입니다. 기상하셨습니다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게 정말 궁-, 보다 보니까 궁금해졌는데 눈이 좌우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움직여. 이렇게. 뭔지 아시죠? 남들 이렇게 움직일 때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거든요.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? 이 포물선 행동엔 어떤 의미가 있을까?
지금 입 벌린 채 왼쪽을 주시하고 있죠? 이거 자체는 지금 왼쪽에서 방송 세팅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쵸? 그래서 방송 세팅 중인 것 같고, 어, 그럼 이 상단은 뭘 보는, 상단을 보면서 계속 얘기를 나누시거든요? 상단을 보면서 입을 움직여요. 이 말은 즉슨 위에 도네이션이 뜨거나 그 채팅창이 뜨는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. 그쵸? 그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어, 하나하나 의미 따지는 게 국어쌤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 아시죠? 그 수능 지문 해석 같은 경우에도 원작자가 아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, 있을 정도로 해석은 원래 그만큼 믿으면 안 된다. 어, 그러니까 나의 시선에서 보이는 걸 반대로 얘기할 뿐. 자, 다시 이제 모든 오타쿠의 티비. 어? 졌나요? 되게 침울한 표정인데요? 아닌가요? 이긴 건가요? 수박게임 하고 있는 건가요? 어떤 상황인지 예측. 오, 살짝 윙크 눈 감아줍니다. 뭐죠? 되게 버튜버스러운 모먼트. 살짝 끼부리고 있는 걸까요? 오, 오, 고개, 고개 도리도리 좌우로 흔들흔들. <laughs> 자, 이제 남궁, 남궁혁, 무리민티비의 남궁혁 씨. 근데 진짜 어느, 어느 장면을 봐도 변화가 없네요. 바쁜가 봐요. 지금 세팅이 바빠가지고 어느 순간을 틀어봐도 큰 변화가 없군요. 상대적으로 변화가 많은 오목눈이 티비. 어, 여기도 지금 세팅이 바쁜 것 같죠? 아니, 여덟 시 아니에요. 지금도 이렇게 호다닥 호다닥 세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자, 저도 이제 티비놀이 그만하고 세팅을 해야겠죠? <laughs> 이제 티비놀이 그만하고 삼 분 남도록 티비놀이? 심심하잖아요. 방송을 네 시간 전에 켰었어가지고, 아, 삼 분 사십 초 전에 켰었어가지고 할 얘기 다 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할 얘기를 다 해서. 아까도 삼 분 이십칠 초였는데 뭐냐고요? 어, 이제 삼 분 사십사 초 지나가는데요? 시간이 참, 호호호. 여러분들 지금 그 다들 방송에다가 오목눈, 오목님 그 닌자 켜보세요.
음, 음.
<laughs>
어, 지금 잠시만.
야, 대체 입을 벌리고 뭘 하고 있는 거야 이거?
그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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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지금 말했던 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아래 바닥 위 바닥.
이 잠깐만 오목님 내가 켜볼게.
<laughs> 오목눈 한번 켜보세요.
오목님.
닌자.
너무 신기하다니까?
아, 지금 이제 뭔가 하고 계셔.
야, 뭔가를 열심히 하고
그,
어,
있습니다.
그 아래 위를 계속 본다니까요. 그 세팅이 어떻게 됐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? 그 이게 눈만 굴리는 게 아니라
어, 그러네. 목이 좀 그, 와, 입도 크고.
야, 눈이 그냥 떼굴떼굴. 야, 입도 벌리고. 야, 아, 잘 벌린다.
이야, 아, 우리를 위해 서비스 하시는 건가?
이게 어떻게 세팅이 돼 있는 건가 좀 궁금하지 않아요?
음, 약간 그런 느낌인가? 약간 이제 그 해커 같은 거 보면 아, 모니터 엄청 많잖아요.
그러니까요. 어, 모니터 여섯 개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볼
막 이제 위에 세 개, 아래 두 개, 이렇게.
때. 진짜 의문인 건 아래에도 있는 것 같아요.
아래.
아래도 보시거든요, 가끔.